안녕하세요. 황스승TV의 황스승입니다. 여기는 달천강에 있는 게이트, 이게 게이트볼이 아니고 파크 골프. 와, 정말로 이제 봄이 오긴 왔네요. 나이 드신 분들이 파크 골프 이걸 겁나게 치네요. 파크 골프 이게 4명이 한 조가 된다던데, 요 근래에 들리는 소문에 팩트는 아닙니다. 요새 중년들, 노인들 불륜의 현장이라는 소리가 겁나 많이 들리더라고. 이게 그 골프처럼 이게 끝나고 나면 밥을 같이 먹으러 간대요. 밥을 같이 먹으러 가가 노래방 가가 밥만 먹겠습니까? 또 술 한잔 먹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모텔 가고, 이런 이야기가 정말 많아요. 왜 인간들은 모이기만 하면 남 뒷담화를 하고 험담하고 불륜하고, 저 이해가 잘 안 갑니다. 뭐 운동은 될지는 뭐 모르겠지만 굳이 저런 운동하면서 모여서 존목질하고 남 뒷담화하고, 뭐 사람마다 성향이 다 다르니까 참 봄은 봄입니다. 사람들 많이 나와가 있네요. 근데 이것도 돈 없는 사람은 못합니다. 다 보면 자기 나름대로 멋이라 하는 멋은 다 부려가 나와갖고, 이것도 뭐 공 맞추는 건데 여도 복장도 있고 뭐 매너도 있고 안 하겠습니까? 참 사람들이 보면 이상한 법 같은 걸 많이 만들어 갖고, 하여튼 참 저는 뭐 늙어 죽을 때까지 제가 이 파크 골프 뭐 이런 건 안 할 것 같아요. 저는 오히려 아예 혼자 조용하게 바이크 타고 경치 보고, 제가 제일 사고 싶어 하는 요새 제일로 야, 이거 한번 사봐야 되겠다 하는 게, 제가 웬만해 갖고 물욕이 없는데 물욕이 요새 생긴 게 골드윙이라 하는 장거리용 투어 바이크입니다. 만약에 그걸 사면 겨울철 빼고는 전국 일주를 한번 해보고 싶네요. 그 골드윙을 타고.
사람마다 뭐 성향이 다 다르니까. 하여튼 뭐 사람 사는 거 보면 개미하고 다를 게 뭐 있겠습니까? 개미하고. 참 열심히 산다, 열심히 살아. 아니, 이분들은 외로워서 이래 모여가 하는지 모르겠는데, 지금 뭐 솔직히 웬만한 사람들 같으면 막 결혼 다 했을 낀데 신랑한테 그 부인한테는 잘하는가? 원래 있지 않습니까? 옛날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. 집 안에서 못하는 사람이 밖에 나가면 겁나게 친절합니다. 참 재밌게들 노시네. 재밌게들 놀아. 저 사람들 나름대로는 재밌다고 생각하고 안 하겠습니까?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